안녕하세요. 에듀스팟 생물학 강사 윤지연입니다. 오늘은 생물학 얘기가 아닌 제가 학부를 졸업한 이제 홍콩대학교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. 뭐 학업, 기숙사 생활, 그리고 학비 등등 이제 졸업생으로서 조금 더 솔직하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 뭐 혹시 홍콩 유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. 홍콩대학교는 홍콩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으로 이제 아시아에서 되게 손꼽히는 명문대로 꼽히고 있는데요. 뭐 캠퍼스부터 먼저 소개를 해보자면 뭐 역사적인 건물들도 되게 많고, 즉 오래된 건물들이 주로 많은 캠퍼스 느낌이고요. 그리고 신축 건물들도 있는 이제 현대적인 건물들이랑 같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그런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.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제 캠퍼스가 높은 산 위에 이제 위치해 있다는 건데요. 네, 캠퍼스에서 그래서 뭐 바다와 고층 건물들을 볼 수 있는 되게 경치가 좋은 캠퍼스의 느낌이긴 하지만 뭐 단점으로는 이제 지하철역으로 왔다 갔다 하려면 연결되어 있는 엘리베이터를 꼭 타야 되는데요. 이 엘리베이터를 이제 기다리는 줄들이 보통 아침, 점심, 뭐 저녁 그럴 때는 굉장히 길기 때문에 뭐 오래는 2, 30분 동안 엘리베이터를 <laughs> 기다려야 하는 그런 단점들도 있고요. 하지만 그래도 캠퍼스 자체가 도심 속에 있다 보니까 캠퍼스에서 뭐 센트럴이나 다른 침사추이 같은 도심 속을 좀 구경을 해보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위치가 좋고, 캠퍼스가 전체적으로 작기 때문에 뭐 좀 아기자기한 분위기도 좀 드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끝에서 끝까지 좀 걸어서 한 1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이제 장점은 빠르게 다음 수업에 갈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단점이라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그런 전체적인 캠퍼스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홍콩대 수업 같은 경우를 보자면 이제 모든 수업들이 영어로 진행이 되는데요. 이제 교수님들이 이제 아시아 학교다 보니까 아시아 분들이 굉장히 많긴 하지만 뭐 영국, 미국, 유럽 등 다양한 국적을 가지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. 수업 방식은 뭐 수업을 듣는 것도 있고 뭐 토론, 프레젠테이션, discussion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학생들의 이제 수업 태도도 굉장히 열심히 집중해서 봅니다. 그래서 학생들의 수업 태도, 뭐 참여도 이런 게 이제 학점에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좀 학생들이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강의 외에 약간 튜토리얼이라는 TA와 함께하는 이제 필수적인 소규모 보충 수업이라는 게 또 존재를 하는데요. 이렇기 때문에 좀 학점을 위해서라면 신경 쓸 것도 굉장히 많고, 이제 홍콩대는 학점이 조금 짠 편이라서 좀 학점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열심히 수업에 참여하고 과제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뭐 활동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면 홍콩대 뭐 동아리들도 굉장히 많고 이제 아무래도 다국적 이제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문화 이벤트 교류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요. 뭐 학교 이벤트들도 많은데 이제 아무래도 금융 비즈니스가 좀 홍콩이 발달했다 보니까 특히 금융이나 비즈니스 관련 행사나 뭐 네트워킹 이벤트가 굉장히 많고 좀 학회들도 되게 많아서 취업 준비나 진로 개발에도 도움이 되는 활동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홍콩대 특징으로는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그래서 한인 학생이 이제 커뮤니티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한인의 활동들도 굉장히 많고 그런 교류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기 때문에 좀 유학을 갔더라도 좀 이질감이 좀 덜한 느낌이 이제 홍콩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숙사와 생활 좀 스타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홍콩은 이제 세계 집값 1위를 계속 유지할 만큼 집값이 굉장히 비싼데요. 그렇기 때문에 기숙사 경쟁도 굉장히 치열합니다. 뭐 다양한 뭐 17개 칼리지 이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로컬 학생들도 기숙사에 신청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하고요. 그리고 시설에 따라서 이제 어떤 기숙사들은 경쟁률이 더 높은 곳들도 있고 기숙사비도 이제 기숙사별로 좀 편차가 좀 큰 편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기숙사에서는 뭐 특유의 전통 그런 활동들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요. 기숙사 내에서도 뭐 음악, 뭐 운동, 예술 등등 동아리들이 굉장히 많은데 기숙사에 계속 살고 싶다, readmission을 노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다양한 활동들에 꾸준히 이제 참여를 해야 마지막 텀에서 가산점이 주어지기 때문에 좀 열심히 커뮤니티 활동이 좀 필수적인 편인 것 같습니다. 근데 기숙사 배정이 안 됐다. 그러면 이제 밖에서 자취를 하게 되는데 홍콩의 월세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학교에서 어느 정도 지원금을 좀 지원을 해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다양한 혜택들도 있으니까 좀 그런 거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학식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면 학식은 좀 서양식이랑 뭐 아시아 음식 다양하게 있는데 그 식당들이 많지는 않은 편인 것 같고요. 그 중에서도 특히 뭐 차찬탱이라는 홍콩 로컬 음식이 제일 뭐 저렴하기도 하고 인기가 많은데요. 학식이 근데 맛있는 편은 아니라서 저는 주로 캠퍼스 내에 있는 스타벅스나 뭐 카페들을 주로 가거나 그리고 캠퍼스 근처에 있는 이제 로컬 식당들을 많이 갔는데요. 로컬 식당들이 되게 저렴하기도 하고 되게 학생 할인도 많이 해주는 편이라서 보통 학생들은 보통 거기를 많이 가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홍콩에서는 되게 저렴하고 맛있는 식당들이 전반적으로 많은 편이라서 뭐 미슐랭 가이드를 받은 이제 식당들도 학생들이 좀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가격인 곳들도 굉장히 많고 뭐 디저트 이런 것들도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먹을 거나 뭐 돌아다니는 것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홍콩대에 아마 잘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학비랑 장학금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면 뭐 홍콩대 학비는 2025년 그리고 2026년 국제학생 기준으로 연간 한 3,400에서 700만 원 정도로 꽤 오른 편인 것 같은데요. 학비도 그리고 학부별로 되게 차이가 있습니다. STEM 학부들은 특히 조금 더 비싼 편이고요. 근데 이제 학비에 좀 다양한 장학금 기회들도 많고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학생들이 뭐 1, 2학기 정도 다른 나라에서 많이들 이제 교환학생도 하고 공부를 하는 기회를 많이 가지게 됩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홍콩대학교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NUS 싱가포르 국립대학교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